이런 뜻깊은 자리에서도 우리 초록둥이들, 우리 오피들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 든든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우리 우주총동원 감사드리고 소리 질러! 와, 역시, 역시 제가 정말 이렇게 든든한 우리 팬분들이 있으니까 또 재밌게 즐기면서 무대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 한 모금만 먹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빠!
아직, 아직.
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
알아요. 네. 네. 자, 다음 곡, 다음 곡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다음 곡은 여러분.